네, 오랜만이죠? 저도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웨딩 촬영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사우나 한번 때리고 이제 출발해요. 샵으로. 그 전에 집 앞 스벅에서 커피를 좀 사려고요. 커피 샀고 샵에서 봬요. 샵에 도착을 했고요. 헤어 메이크업을 여기서 하고 스튜디오로 갑니다. 의인이는 먼저 갔어요. 머리를 한번 다듬긴 했는데 지금 이 상태예요. 일 차 헤어가 끝났습니다. 의인이가 있어요. 제 메이크업까지 끝났습니다. 약간 게이 같긴 한데 이제 연희동에 어떤 스튜디오로 가서 찍어요. 두 시, 두 시, 다섯 시가 스튜디오고 다섯 시, 일곱 시가 아마 야외일 거예요. 또 이따 뵙겠습니다. 웨딩 촬영 화이팅!
어디 가세요?
저요? 고프로.
아, 혹시 좀 봐야 돼가지고.
아, 네. 이제 촬영 준비를 거의 다 마쳤습니다. 이쁘네요.
조금 조금 여유 있게 요쯤.
베일을 선생님 얼굴 너무 안 보이니까 베일 조금만 더 내리고. 어, 예뻐 예뻐. 손 지그시 한번 바라볼게요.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아, 예뻐. 예쁠 것 같아. 그니까. 신부님 바라보면서 약간 정수리 뽀뽀한다고 생각하고. 아, 정수리까지 가지 마요. 그러면 이마 정도 간다고 생각하고. 아니, 조금만 뒤로 갈게요. 적당히 관자놀이 정도? 그 정도. 응, 좋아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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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하나, 둘, 신랑님.
살짝 더 잡고 있는 두 손이 될 것 같아요. 그치? 어? <laughs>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갈아입으실게요.
첫 번째 촬영을 거의 다 했는데 이제 제 개인 컷도 찍는다고 하셔가지고 의인이는 다음 드레스로 갈아입으러 갔습니다. 머리가 너무 잘 됐다고 다들 용기를 북돋아 주셔서 철판 깔고 잘 찍, 찍었어요. 찍는 동안에는 제가 찍을 수가 없어서 뚝뚝 끊기지만 촬영한다 정도로만 봐주세요.
이 약간 새끼손가락.
이게 좀 어려워요.
그러면 네 번째 손가락을 잡잖아요.
네.
근데 이거 가지고 올라와가지고 아니 아니 반대쪽 그 턱을 이렇게 그냥 기대볼게요. 그렇죠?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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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좀 아, 아, 어, 좋습니다.
못 앞이라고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저 옆모습 보여줄게요. 칼같이 옆모습. 그렇지. 어, 좋아요. 너무 좋다. 찍을 맛이 나. 진짜. 너무 좋고, 나 이번에는 부케를 반대쪽에서 가져와가지고 가운데가 돌아주세요. 얼굴 쪽으로 가져올 거예요. 냄새 맡듯이. 두 손 말고 한쪽 손으로만 여기 정도에 시선 약간 목 쪽으로 이렇게 좀 더 내릴 수 있을까요?
양손이나요?
그쵸? 그다음 반대쪽 손은 그냥 이렇게 올려볼게요.
어, 이거 어떻게 꺼요, 이제?
어, 그치.
이거 한번, 이거 누르면 꺼지나요?
어, 네.
이 정도 컬인데요? <laughs> 조금 더 뻗친 게 좋아요? 아니면 어때요?
어... 여기 앞머리 쪽은 아까가 난, 방금 전이 난 것 같아요.
아, 아, 더 같아.
어, 예쁘다. 어, 지금 좋아요. 그치? 더 상체 기댈 수 있어요?
음.
그렇지.
아, 여긴 담겨요.
어, 그렇죠. 어, 예뻐. 너무 예뻐.
올려야 되는 거.
신랑님 시선 약간 밑으로 보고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어, 예뻐. 햇빛 약간 들어오거든요? 근데 여기 한번 볼까요? 너무 예쁜데. 어? 그리고 베일 한번 그냥 내려놓고 한번 찍고 마무리. 어, 너무 예뻐. 뭐야, 뭐야. 돌려줘야 되는데. 아, 맞아요.
아, 추워.
네.
아, 진짜 추위를 너무 못 타네.
잘 들어가실게요.
아, 감사합니다.
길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이렇게 앞 거울로 봐주세요.
어, 네. 시선 여기 한번 부케 그 우선 어 이건데 예쁠지 모르겠어. 한번 해, 해주시겠지? 이, 이 정도? 어, 네, 네, 네. 조그맣게. 저한테 저 보이게, 저 보이게, 그렇지. 다음에 형 의자 쪽으로 가까이 가서 신랑님 카메라 한번 봐요. 어, 어, 잠깐만. 신랑님, 어, 그렇지, 그렇지. 붙어, 붙어. 어, 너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끝. 일 차 끝. 이제 이 차 남았다. 네, 오늘은 두 번째 웨딩 촬영을 하는 날이고, 의인이의 아시는 언니들과 간략한 셀프 웨딩?
마지막. 근데 아시는 언니들인데 되게 고급 인력이야.
친한 언니들인데 굉장히 높은 몸값을 <laughs> 자랑하시는 분들과 의인이 덕에 또 한 번 더 재밌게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케랑 브로니, 뭐 브로니에였나 저게?
이걸요?
브로, 부토니, 부케랑 부토니에를 픽업하러 여기 약수에 와일드덕에 왔고
토니에. 아니 그 앞뒤가 없잖아.
<laughs> 여기서 간단하게 뭐 먹으면서 부케 픽업하고 찍으러 갑니다. 오늘 촬영은 호텔에서 해요. 웨스틴 조선. 저희 꽃집 이름은 뭐야, 자기야?
그제?
그그제? 그그제가 뭐야?
우리 그래픽.
그린 그래피 제이? 어, 아, 기천사. 아리나 안녕. <laughs> 어, 오늘 뭐 전시를 하네요.
어쩐 일이래?
모네 작품 같다, 저 끝에 거. 그치? 다시 내려가서 커피랑 뭐 간단하게 후딱 먹고. 중동식 플레이트. 음. 아까 주문 받으신 분이 태영이 형 친구분 아니세요? 그래서 어, 결혼식장에서 날 봤었대. 아린이
이게 이한이 온단 말이야. 이한이 와야 돼.
집에 온다며. 뭐 먹을래, 아린이? 이런 거 못 먹어? 아니 근데 눈이 좀 약간 전형 끼가 올라오는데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먼저 갈게요.
그러니까 아직도 초대 안 했어요 형.
의인이는 아무 때나 와도 되죠.
<laughs> 자기랑 미간이 형이랑?
어, 나랑 우리 오빠랑.
<laughs>
갈게요. 이한이 만나러 가야 돼가지고.
아 누나 들어가세요. 아, 오늘 안 다치게 타세요. 감독님한테 안부 전해주세요. <laughs> 아 누나. 마릴린 먼로라는 꽃이에요.
너무 너무 예뻐.
그린 그라피 제이.
저희 맞춰서 수입도 들어오고 하니까 그거는 한번.
자, 그럼 이제 호텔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무슨 날인가요?
저희 웨딩 데이입니다. 아, 웨딩 촬영 날입니다. 마지막. 진짜 마지막.
몇 번 찍었나요?
두 번이요.
두 번째야? 아니면 세 번째야?
두 번, 두 번째. 멜 줄 알아, 오빠?
응.
배웠어? 원래 못하지 않았어?
<laughs> 자기야, 할 줄 알아.
매줘봐, 매줘봐.
할 줄 아네.
찍어줄게.
이거 내가 이런 거 입고
의인이가 멜 줄을 모를 거야.
아,
내
야, 너 레퍼런스 좀 보고 있으래.
맞아. 아, 나 봤.
아니, 아니야, 아니야.
네!
아, 깜짝이야.
<laughs> 호텔에 도착해서 첫 번째 착장으로 한복을 했고 <laughs> 이제 곧 촬영을 시작합니다.
저도 팬이에요.
오늘 보라 작가님이 찍어주시는데
아, 진짜 웃기다.
완전 고급 인력이신 분들이 저희의 웨딩 촬영을 도와주십니다. 모든 건 다 의인이 덕분이죠. 저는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오늘 저의 헤어 메이크업은 의인이가 해줬습니다.
우와, 유튜버다.
<laughs> 저번에 찍었을 때 너무 찍다 안 찍다 해가지고 네, 오늘은 좀 계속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계속 찍어요. 우와, 저도 이거 들어봐도 돼요?
어, 네네.
입을까, 이제?
응.
슬슬?
유튜브 출연할래? 내 유튜브는 아닌데.
나오셔도 돼요, 근데.
저요?
네. 왜냐면 이게 만약에 나오기 싫어하면 아예 안 찍는 게 나아요.
아. 아.
그럼 막 모자이크 해야 되고 오히려 더 귀찮아져가지고.
아, 아.
아, 좀 네. 뭔가 진짜 막 낡아서, <laughs> 아, 좀 더, 좀 더 해볼까요?
더 해요?
<laughs> 네.
뭘 할까요?
그냥 막 넥타이 매는 거랑
어떤 넥타이 매는 만지작거리는 게 제일 낫, 낫죠?
그런 거랑 약간 결의에 찬 표정? 결혼한다. <laughs> 나 결혼한다. 약간 이런 거. <laughs> 결의에 찼어. <laughs> 결의에 완전 찼어.
<laughs>
경기 나가기 전 선수의 모습 같아.
아이고 예뻐라. 머리가 너무 내려와서 살짝만 더 할까? 그러고 다시 한 번 더 그거
아,
은인아, 너무 예쁘다.
<laughs> 그래 그래.
엄청 짧았구나, 자기야.
음. 아우, 잘 나온다.
음.
귀엽네. 이게, 이건 나중에 그냥 가려버려?
어. 필름 좀 갖게 기다려봐. 자, 두 분 서볼게요.
네. 이거 부토니에 해야 돼가지고, 오빠.
제 유튜브는 좀 이런 감성이라.
저 봤어요.
네. 아, 맞다. 이걸 빼먹었네.
이어폰도 보고.
근데 이거 지금 꽂지 말까?
꽂아야 그 느낌이 나지 않아?
근데 내가 가- 부케를 아직 안 들고 있어. 지금 부케 안 든다?
아, 처음에는 그냥 볼게, 나를. 한 번 더.
주머니에 손을 넣는 게 나아요? 아니면 이렇게?
다 해도 돼요. 완전 자유.
오, 예쁘다 벌써. 좀 예, 예쁜 행복한 표정으로 만지고 있어.
아니 너무 예뻐. 에이 잘하네.
근데 이게 우리가 앵글에 같이 담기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거 찍고 그 다음에 조절해서 또 줄게.
그냥 이렇게 찍으면 안 돼?
웃참중이셔.
왜 갑자기 왜 웃긴 거예요? <laughs>
울다 갑자기 사진 찍는 게 웃기실 수. 아! 그대로 있고 손도 그대로 있고.
왜, 왜?
밀지 말라. 오케이. 아이고 예뻐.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쁘다.
어 이거.
음.
이거 예쁘지?
음.
이건 톤 조금 작아.
좋아하는 거 맞지?
아, 좋아. 아, 이게 좀 타이밍에 맞게 들어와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laughs> 저희가 자연
아니 이거 이거
근데 좀 팔을 뻗어야
뭘 어떻게, 아, 이렇게?
어 예쁘다.
내가 이 발을 내디면 이, 이, 이 손이 나와야 돼. 이렇게 하면 이상해.
그 아니면
대박.
이 포즈가 맞아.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 어색하면 저기부터 쭉쭉쭉 걸어가 볼까? 아 근데 여기서는 조금 천천히 보폭만 크되 고. 총총총 고.
파파라치다.
아, 보폭이 좀 커야 간지날 것 같아.
총총.
자 지금 너무 좋았어요.
아, 그냥 가라니까 진짜?
근데 찬이님은 그냥 정면 볼까요?
네.
고.
라타같이 나와.
아, 맞아.
좀 천천히 들어오네. 오 너무 예쁜데?
출발해요?
자 기다려볼게요. 안 밟았는데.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아 좋다. 근데 <laughs>
어떻게?
표정이
약간 오빠 왜 이렇게 포스트, 포스트 뛰는 것처럼.
결의에 찼어.
표정이 서로를 보면서 살짝 웃어야 돼.
어머 잠깐만.
그 축구 뛸 때 그런 거
선, 선 밟지 말아주세요. 선
음, 손.
말고.
밟지 마. 샹. 아 잠, 조명 안 터졌어.
봐봐.
이게 맞아요?
아니, 오빠.
근데 예뻐.
표정이 미친놈 같은데?
오빠가. 아니, 너무, 너무 이렇게 웃어.
아니 의인이가 앞으로 앞장설래?
아, 그냥 가오상하는데요?
그냥 이, 이, 이런 뒤에 보는 거에
되게 깔려가는 거야.
아, 이렇게 뭔가 보는 것보다는 이런 게 더 이쁜데?
음.
음.
너무 가시고.
빨리 끝나고 싶습니다. 끝내, 끝났으면 좋겠네요. 아,
지금 당장 생각나는 것이 있다면?
의인이가 잘 나와야 될 텐데. 네. 여러분, 웨딩 촬영할 때 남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자가 잘 나와야 돼. 어, 누나 근데 진짜 커피 진짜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스타벅스 또 있더라고요.
저녁 맛있는 거 드시죠?
뭐 먹어요, 우리?
그러니까요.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저녁?
두 분이 먹고 싶은 거 뭐?
고기 먹을까?
내, 아, 핸드폰 언니한테 있어?
아니나?
이거를 메고 있어주고.
어, 여기 있어.
핸드폰 언니한테 있어.
벽치기 하고 가자.
같이 가보자.
아, 반대로.
의인이 손? 아니, 이미 손? 이제 손 어깨 올려 약간 그런 허리? 신부의 허리? 그 가까이 한 번 더. 더 예쁘다 기다려. 자,
그냥 벽치기 한번 해, 터프하게.
이렇게 신랑분 다리 약간 어긋나게 좀 살짝 너무 일자로 서서. 어.
음.
이렇게. 의인이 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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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오빠 보고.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 한 바퀴 도는 걸까?
한 바퀴 돌자. 찬이님이 오른쪽으로 봐야 될 것 같아. 많이. 그, 그렇죠? 둘이 뭐
가운데 오면 오빠가 이렇게 와야
어머. 그러니까
발끝에 맞춰야 예뻐, 이렇게. 길어지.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여기, 여기.
추구하는 바가 달라. 오빠가 여기를 안 봐도 돼? 거울을 봐. 들어가자.
응?
지금 여기 조명 진짜 예뻐.
어디야, 근데 우리 이쪽인가?
응.
일, 이 몇?
중간에 꺼지는 건 이유가 뭐예요?
화면이 꺼지는 거야. 아까 그 십 분인가 안 찍으면은 꺼져요, 그냥.
응. 한 일 분째 찍고 있을 때 갑자기 꺼지는 건 그냥 꺼지는 아.
아, 그거 그냥 화면만 그, 예.
제일 열이래, 언니.
어? 의인아, 아까 담배도 떨어졌어?
어, 담배랑 같이.
야, 진짜 최악이다. <laughs>
어떤 점이 최악이시죠?
너무 촌스러운데요, 저 얼굴이랑 머리가.
피디, 피디.
일로 언니. 아, 근데 여기 꽃 하나 있으면 예쁠 것 같아, 장미.
내추럴 안 돼. 아, 저거 맛있다. 피자.
맛있지?
조금 행복해야 돼. <laughs> 조금 행복해야 돼.
이제 좀 릴렉스한 행복함.
네. 마지막 기운을 딱.
그래서 풀 데이 했어, 풀 데이.
끝.
로케이션 촬영 왔어.
와, 우리 다 나온다, 여기 비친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갑자기 확 편해졌죠? 아까 촬영 이제 잘 끝내고 다 같이 밥도 먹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웨딩 촬영을 제가 하다 보니까 고프로랑 동시에 두 가지 촬영을 하긴 빡세더라고요. 원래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는 거예요. 네. 웨딩 촬영하는데 제가 유튜브를 더 열심히 찍으면은 모든 사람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그건 이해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한 마리 토끼라도 제대로 잘 잡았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제 두 번의 웨딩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저번에 촬영한 것도 마무리를 영상을 잘 못 찍어가지고 갑자기 오늘로 넘어갈 건데, 오늘은 마무리 멘트를 위해서 카메라를 켰고, 이렇게 저희의 웨딩 촬영 끝이 났습니다. 요거를 이제 잘 select도 하고 해서 이쁜 청첩장과 좋은 멋있는 사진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결혼 영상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할 것들이 아직 많습니다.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의인이, 의인이는 오빠를 볼까? 오빠를 보거나 같이 앞을 봐도 돼.